오늘의 영상은 저의 왓츠인마이백.
Start your computations.
이거는 제가 평소에 자주 들고 다니는 루이비통 나노스피디 가방이고요. 이거 산지는 꽤 됐는데 일단 이 가방에 꽂혔던 게 크기가 너무 귀엽고 딱 미니멀리스트인 저에게는 딱 알맞는 크기라서 보자마자 바로 꽂혀서 질렀던 것 같아요. 은근히 실속 있는 가방이라 웬만한 거 다 들어가더라고요. 뭐 요즘 특히 뭐 밖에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닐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저한테는 이 크기가 되게 알맞아서 데일리 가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저의 빗. 이거는 옛날에 아마 드라이 샴푸 사고 나서 그냥 사은품으로 받았던 것 같은데 이 여기 원래 아무 무늬가 없었는데 너무 허전해서 제가 그냥 나름 꾸며본답시고 그냥 스티커 막 이렇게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좀 오래돼가지고 상태가 안 좋긴 한데 <laughs> 그때 괜히 또 하이틴에 꽂혀가지고 이렇게 하이틴스러운 스티커들로 나름 꾸며봤습니다. 어쨌든 빗은 꼭 항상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이고, 짠! 저 에어팟입니다. 누가 봐도 박예린스러운 케이스. 이 케이스가 좋은 점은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그냥 밖에 에어팟만 들고 다닐 때 이렇게 스트랩 잡고 달랑달랑 이렇게 들고 다니면 돼서 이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제가 항상 뭘 좀 잘 떨어뜨리는 편인데 이거는 스트랩이 있어서 좀 떨어뜨릴 위험이 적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정말 블링 블링한 시선 강탈 케이스라 바로 보자마자 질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최애 에어팟 케이스. 자, 그 다음에는 핸드크림. 항상 밖에서 손을 자주 씻기 때문에 핸드크림은 항상 필수로 가지고 다니고요. 디자인도 너무 심플하고 헉슬리는 항상 특유의 향이 있더라고요. 설명하기 좀 어려운 향이긴 하지만 굉장히 유니크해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약간 짜보면 아주 리치한 제형이라서 보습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일단 핸드크림 볼 때 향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굉장히 독특한 향이라 마음에 들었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디자인도 아주 심플해서 요즘 굉장히 잘 쓰고 있는 핸드크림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항상 들고 다니는 마스크. 이거는 일회용 토너 패드예요. 밖에서 수정 화장할 때 아무래도 마스크 때문에 좀 화장이 뭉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때 저는 바로 쿠션을 두드리기보다는 그냥 토너 패드를 한번 좀 닦아주고 보기에도 깔끔하고 뭉치지도 않고 그렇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샘플로 받은 토너 패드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할 때 토너 패드를 항상 닦아주고 수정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쓴 지 몇 달 됐는데 저는 쿠션으로 베이스는 하지 않고 그냥 밖에서 수정하는 용도로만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하나 사면 되게 오래 쓰는 편인데 제 피부가 좀 오일리한 편인데 이 쿠션은 되게 지성인 분들한테도 굉장히 잘 맞는 쿠션 같더라고요. 유분기가 아주 많지 않고 좀 뽀송뽀송하고 깔끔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편이라 만족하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면 이렇게 해서 발라보면 일단 너무 무겁게 발리지 않아서 좋아요. 가볍게 발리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여름에 쓰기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사계절용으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최애 쿠션. 제가 되게 수정 화장에 진심인 편이라 피부 표현 같은 거 무너지는 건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픽서나 이런 제품은 항상 <laughs> 가지고 다니는 편인데 이건 픽서기 때문에 미스트처럼 자주 뿌리진 않아요. 근데 이제 밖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정 화장 한번 하고 난 다음에 픽서 한번 뿌려주면 그래도 메이크업 지속력이 좀 오래 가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들고 다니고 있고요. 일단은 크기가 굉장히 작고 귀여워서 들고 다니는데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항상 가지고 다니는 메이크업 스프레이입니다. 선글라스입니다. 제가 선글라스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이제 또 낮이 길어지고 햇볕도 쨍해지고 하니까 선글라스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필수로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 크기도 적당하고 약간 이렇게 골드, 이렇게 골드로 포인트가 또 돼 있어서 그다음에 면봉! 면봉 항상 이렇게 일회용으로 이렇게 낱개로 포장된 거 들고 다니고 있고요. 입생로랑 루쥬볼릡떼 수가 지워졌는데 아마 사십오 호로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피부톤이 약간 여름 쿨톤인 편인데 이 색상이 저한테 굉장히 잘 맞고 색이 약간 되게 쨍해서 뭔가 피부가 조금 더 하얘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윤기나고 촉촉해 보이는 입술을 연출해줘서 제가 되게 자주 바르고 있고, 저는 매트한 걸 좀 안 좋아하거든요. 또 색깔도 쨍한 체리 색상이라서 쿨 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고 여러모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펜티뷰티 글로스밤. 그래서 여기는 펜티뷰티 로고가 있고요. 제가 립스틱 바른 다음에 항상 위에 덧바르는 립글로스입니다. 근데 이 펜티뷰티가 되게 글로스 제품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보통 이제 립글로스 같은 거 걱정하는 부분이 너무 끈적거릴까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 펜티 제품은 끈적거림이 되게 덜하고 입술을 되게 윤기 있고 볼륨감 있게 연출을 해줘서, 그래서 한번 텍스처를 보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은은한 핑크빛이 도는 글로스고요. 펄감도 너무 강하지 않고 은은하고 그냥 맨입술에 발라도 굉장히 입술이 도톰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저의 go-to 아이템 펜티 글로스. 그다음에는 파우더. 펜티뷰티 제품인데 하도 오래 들고 다녀가지고 좀 케이스가 많이 벗겨졌는데, 이게 장점이라면은 미니라고 해도 안에 굉장히 내용물이 많기 때문에 오래 쓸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여름에는 또 유분이 끼기 때문에 항상 들고 다니는 저의 파우더. 당연히 빠질 수 없는 향수. 이거는 에르메스 트윌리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향수를 공병에 덜어서 다니는 게 굉장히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본품 통째로 가지고 다니고 있거든요. 가을 겨울보다는 봄, 여름에 딱 쓰기 좋은 향인 것 같아요. 약간 발랄하면서 약간 좀 밝은 느낌의 향이랄까? 보면 이렇게 음, 성숙한 여성스러운 느낌이랄까? 크기도 되게 앙증맞아가지고 통째로 가지고 다니기도 굉장히 괜찮고요. 디자인도 귀여워서 제가 요즘 봄부터 여름까지는 좀 자주 쓰는 향수입니다. 저의 알렉산더맥퀸 카드 지갑입니다. 이건 최근에 산 카드 지갑이고요. 다른 게 아니라 이 맥퀸 빨간색 로고가 너무 강렬하고 끌려서 샀는데 또 실물로 받아보니까 역시나 기대에 충족하는 카드 지갑이었고요. 이게 되게 크기는 굉장히 컴팩트해서 딱 한 손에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또 그에 비해 카드 수납 공간이 은근히 많은 편이라서 여기에도 두 칸 있고 여기에도 두 칸, 여기에는 뭐 지폐나 영수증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또 공간이 또 있어서 실용적이더라고요. 무엇보다 저는 이 로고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이렇게 보니까 약간 세트 느낌도 들고, 사실 제가 black and red 조합 굉장히 좋아해서 또 본의 아니게 이렇게 맞춰지네요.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또 있나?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네.
사탕이 있네요. 근데 사탕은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자주 먹진 않습니다. 어쨌든 사탕. 네, 여기까지가 저의 왓츠인마이백이었고 되게 미니한 가방 치고는 이 정도면 많이 들어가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웬만한 필요한 거는 다 들고 다닐 수 있어서 크긴 작지만 되게 실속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왓츠인마이백 같은 영상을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막 뭔가 소개하고 이러는 게 재밌고 해서 약간 시즌별로나 아니면 어디 갈 때 뭐 제가 들고 다니는 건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때그때 또 업데이트 되는 게 있으면 다음 왓츠인마이백 이 탄에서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굉장히 심플하고 뭔가 특별한 거 없는 왓츠인마이백이지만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아이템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